빨리 끝나면 좋지 뭐.
뭐,
아닌데 아직 중간. 아니구나. 돌아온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에 올스타 있어. 잡았나 보다. 잡았고 왼쪽에 사이언스. 왼쪽에 사이언스랑 올스타.
아이고, 레벨 보소.
히어로 오네. 아, 맞았는데 뒤에 엔지니어 있다. 엔지니어가 전기 엔지니어야. 뭐야? 아, 스턴 맞았나? 땅 파고 들어갔는데 바로 밖으로 나와버리네. 먹히고 있다. 사이언스. 아싸, 침 맞았다. 아싸. 일로와, 일로와. 히어로 일로와. 왜 안 먹어져? 누구 적었지? 일로와, 히어로 일로와. 히어로 먹고. 야, 애들 다 개 들어온다 이제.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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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아, 젠장. 일로와, 일로와. 넌 죽었다. 사이언스 잡았고. 이거 막을 때 겁나 좋네. 강철목개비. 막는 용으로 쓰면 짱이구나 이거. 다른 애들보다 좋은 것 같은데?
우리 팀에 히어로 들어왔다.
먹어버려! 야, 야, 씨. 깡패네, 깡패. 어메, 어메, 나 죽는다. 넌 죽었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 이 깡패네, 깡패.
뭐 해주는 거야?
벌써 12시야?
일로와. 아이고. 사이언스가 저 점령해서 엄청 쓰는구나. 힐하는 거 엄청 심는구나 우리 베이스에.
들어와서 심어.
들어와서 심어버려. 그냥 심고 죽어버리네.
심정을.
뭐하냐 건방진 놈. 임프 임프. 새우 임프다.
잠깐만, 내가 살릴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다 죽어 다 죽어 다 죽어. 이겼다 이겼다. 막았어. 야, 이거 막을 때 완전 깡패야. 챔퍼. 강철 챔퍼.
<laughs> 야, 막았네, 이걸.
나 순위권에 뭐 들지 않을까? 아니, 내 늦게 들어와서 뭐 없겠다.
음, 있는데 서른순이
나 순위권이야.
서련은 있다. 난 없네.
살린 거로.